안녕하십니까, 은하수성형외과 정희철 원장입니다. 오늘 다룰 주제는 소개팅 직전에 맞으면 좋은 필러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도 소개팅 많이 하죠. 당연히 어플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틴더 이런 거? 틴더를 하더라도 결국 만나야 되니까 사진으로 이제 전달된 모습이 아닌 왜곡되지 않은 진짜 3D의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, 당연히 뭐 세수는 하고 나가고 화장까지도 하는데 뭔가 조금 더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다, 약간 더 상대방을 홀리고 싶다, 홀리고 싶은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좀 더 장점을 부각하고 단점을 좀 안 보여주고 싶다라는 마음이 드는 건, 그거는 뭐 예나 지금이나 공통된 그런 욕망. 그렇다고 막 성형외과에 가서 당장 제가 다음 주에 소개팅인데 눈성형 좀 빡세게 해주세요 이러면은 왜 그러세요 소리 듣겠죠. 안 해주겠죠. 그건 좀 아닌 것 같고, 제가 생각해도 아닌 것 같고, 눈이 막 땡땡 부은 채로 갈 수는 없으니까. 결국은 필러 같은 시술, 뿌띠 시술이라고 하는 것들이 인기가 많아진 게 금방 회복을 하고 금방 이뻐지고 나아진 모습을 우리가 거울로 확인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데, 그 중에서 그것도 사실 아무 필러나 뭐 얼굴 아무데나 맞는다고 다 좋아지는 게 아니라서 잘 맞아야 되는 거죠. 부위별로 사실은 필러가 들어가기 때문에 적절한 필러가 또 따로 있는 건데, 이마 필러 같은 경우는 약간 파인 거 위주로 하기에는 좋은데, 또 이게 용량이나 결국은 범위가 많기 때문에 갑자기 소개팅 전에 막 일주일 전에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에요. 이게 몰딩 과정이 또 있을 수도 있고, 또 생각한 볼륨이 내가 이 볼륨이 맞냐, 뭐 리터치하는 정도는 괜찮겠지만 한 번도 안 맞아봤는데 갑자기 맞는다는 거는 아, 다음 주 소개팅 이거 완전히 말아먹으면 어떡하지, 이런 불안감이 들 수도 있으니까 이마 필러 비추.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내려오면은 우리 애교 필러 있겠죠. 눈 바로 눈이랑 가장 가까운 필러는 우리가 애교 필러라고 할 수 있는데, 가장 어떻게 보면 드라마틱한 느낌을 줄 수는 있지만 이것도 약간 회복 기간이 조금 필요해요. 왜냐하면 처음에 딱 가까이서 보면은 살짝 비쳐 보일 수도 있는 결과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되는데 좀 시간이 필요하기도 하고, 그리고 이미지 변화를 정말 많이 가져갈 수도 있는 필러다 보니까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. 내가 이게 했다가 정말 막 지렁이 같은 게 딱 들어가 버리면 이 지렁이 해결될 때까지 소개팅 미뤄야죠. 이거 어떻게 나갈 수 없잖아요. 지렁이 리스크 있어서 애교 필러도 일단 비추. 그러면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, 앞광대 필러를 제가 항상 앞광대 예찬론자인데, 왜냐면 앞광대 필러는 웬만한 사람한테 맞았을 때 적절하게만 맞으면 다 괜찮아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한 20대 중후반만 돼도 30대 초반 정도 되면 거의 누구나 그런데, 이 V 삼각형, 역삼각형 부분, 앞광대 쪽에 이 역삼각형 부분이 어린아이들 얼굴 보면 여기가 꺼져 있는 사람이 없잖아요. 어린아이들은 다 여기가 토실토실해서 여기가 빛이 이제 반사되고 다 여기가 이제 돌출이 돼 있죠. 근데 우리가 나이가 들고 30대 초반이 되면 여기가 이제 내려가는 변화가 누구나 생겨요. 누구나 생기고, 여기가 내려가기 때문에 뭐가 생기냐면 이 동네, 인접 동네들의 변화 생기는데 눈밑도 꺼지고 이 앞광대 옆에 옆광대는 45도 광대라는 데는 튀어나와 보여요. 그러니까 더 인상이 세 보이고, 그 다음에 여기가 내려가니까 팔자 위쪽이 두각이 되면서 팔자주름도 깊어 보이고, 이런 게 다 생긴단 말이죠. 그래서 앞광대의 볼륨 복원이 생각보다 누구나에게 효과 있는 건데, 이거는 결국 필러 아니면은 지방이식이지만 뭐 갑자기 지방을 또 빼서 하기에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으니까 이게 시기도 중요하겠죠. 직전은 좀 비추. 왜냐면은 멍이 들 수도 있고, 멍이 들면 티가 나니까 한 3일 전에서 일주일 전, 일주일 전에서부터 소개팅 3일 전까지 그 시기에 앞광대 필러 맞으면 멍이 조금 생기더라도 좀 커버할 수 있는 정도가 되겠고, 약간 생각한 것보다 좀 과하게 됐으면 좀 몰딩할 수 있는 시간적인 여유도 있으니까 앞광대 필러 강추합니다. 소개팅 전에 맞을 수 있는 필러로 앞광대 필러가 적절한 점에 대해서 제가 좀 소개를 해봤고요. 너무 오래 전에 하긴 그렇고 갑자기 일주일 전에 이게 생각이 냈다. 내가 이제 일정표를 봤는데 다음 주에 갑자기 소개팅이야. 근데 막 얼굴이 뭔가 마음에 안 들어. 여기 꺼져 보이고 막 다 뭔가 늙어 보이고 이러면은 은하성형외과 오셔서 이제 앞광대 필러 좀 자연스럽게 해달라고 얘기하면 자연스럽게 잘 시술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소개팅 전에 하면 좋은 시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은하수성형외과 정희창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